김성범 대 정철우. 자, 글쎄요.
아,
단체전 결승답게 첫 번째 주자들부터 만만찮은 대결이 펼쳐지고 있습니다.
태안군청의 김성범 선수는 한 판 한 판이 중요해요.
네.
태안군청 모든 선수들이 아마 그럴 거예요. 왜냐하면 일단은 한 판을 한 점수를 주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만약에 김성범 선수가 지게 되면 일 대 영이 아니라 이 대 영으로 가는 거거든요.
음. 그렇죠. 그렇죠.
네.
예.
굉장히 불리한 상태에서 지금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.
네.
네. 결승전이잖아요.
맞아요.
네.
세 번째 판.
정철우 선수는 너무 어깨를 많이 줘요.
음.
상대 선수한테 너무 어깨를 많이 줘. 어느 정도 주고 나중에 필 정도의 그 공간을 가지고 있어야 되는 거예요.
예.
거기다가 김성범 선수가 시작하면 오금이 내려가잖아요. 그럼 어깨는 더 내려간다고 봐야 돼요.
음. 그렇겠죠. 그렇겠죠.
네.
예. 아마 김성범 선수는 그런 부분을 또 나름 염두에 두고 움직이는 거겠죠.
그렇죠.
예.
어, 이렇게 밑파는 선수하고 할 때는 허리삿발 굉장히 중요합니다.
네네.
허리삿발을 잘 피고 왼 가슴을 펴줘야 돼요. 시작하면 공격할 때 무조건 피고 나가야 돼요.
더 이상 못 내려가도록.
그렇죠.
예.
방패 역할을 잘해줘야 돼요.
그렇군요. 예. 시작! 자, 밀어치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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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치기!
그렇죠? 그렇죠? 네.
정철우!
제가 한 얘기를 들었네.
네.
밀어치기를 성공해
자, 결국 첫 판을 정철우가 가져갑니다.
자,
용인시청이 태안군청을 팀 전적 일 대 영으로 앞서가겠습니다.
자, 방금 같은 경우는 김성범 선수가 오금이 내려왔습니다.
예, 예.
정철우 선수 허리삿발을 잡고 왼 가슴을 피고 붙이고 갔잖아요.
음.
그게 결국 안 무너질 것 같지만 그게 무너질 수밖에 없어요.
그렇죠. 예.
예, 한 두 번, 세 번.